구두장이의 칼이기도 한 아벨로스 영상입니다.
구두를 만드는 사람들은 왼쪽 그림과 같이 생긴 독특한 모양의 칼을 사용하는데 이것을 구두장이의 칼이라고 하고 그리스어로 아벨로스라고 합니다. 왼쪽에서 색칠한 부분은 구두장이의 칼과 많이 닮았죠. 수학에서는 그림과 같이 세 개 반원의 호로 둘러싸인 도형을 구두장이의 칼을 뜻하는 그리스어 그대로 아벨로스라고 합니다. 아벨로스에 관한 기록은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 아르키메데스의 책에 처음 나타났다고 하고 이 도형에 대한 흥미로운 성질이 많은데 그 중에 몇 가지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아벨로스 작도와 두 가지 성질 영상입니다. 먼저 반원에서 시작합니다. 선분 에이비가 지름이고 호 에이비가 있습니다. 지름인 선분 에이비 위에서 임의의 점 C를 잡았어요. 둘로 나누어진 선분 에이씨와 선분 씨비를 지름으로 하는 두 개의 반원의 중심 오원과 오투를 잡고 두 반원의 호를 작도합니다. 방금 작도한 두 개의 호와 본래 있던 큰 반원의 호로 둘러싸인 도형이 아벨로스입니다. 점 C를 선분 에이비 위에서 옮겨보면 다양한 모양의 아벨로스를 볼 수 있네요. 아벨로스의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색칠하고 있는 부분이 아벨로스입니다. 아벨로스의 첫 번째 성질입니다. 임의의 아벨로스에 대하여 큰 호의 길이는 작은 두 호의 길이의 합과 같다는 것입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이에이, 선분 씨비의 길이를 이비라고 하면, 즉 두 반원 오원 오투의 반지름이 각각 에이비이므로 큰 원의 반지름은 에이 플러스 비입니다. 따라서 호 에이비의 길이는 파이 괄호 에이 플러스 비이고 이것은 파이 에이 플러스 파이 비이므로 호 에이씨와 호 씨비의 길이의 합과 같게 됩니다. 아벨로스의 두 번째 성질은 임의의 아벨로스에 대하여 그 아벨로스와 넓이가 같은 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점 C를 지나 선분 에이비의 수직인 직선을 그어 큰 호와 만나는 점을 H라 하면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선분 에이씨와 선분 씨비의 길이에 대한 기하평균이므로 선분 씨에이치를 지름으로 하는 원 오쓰리의 넓이가 아벨로스의 넓이와 같게 됩니다. 그것에 대한 증명은 조금 후로 미루어 두고 우선은 시각적으로 보시길 바래요. 작은 두 반원의 교점 C에서 그은 수선인 선분 씨에이치를 지름으로 하는 노란 원판의 넓이는 항상 현재의 아벨로스와 넓이가 같다는 것입니다. 넓이가 같은 원을 좀 더 시각적으로 볼까요? 보조선을 그어 직각 삼각형 에이에이치비를 그려놓고 보면 원의 지름 씨에이치가 두 선분 에이씨와 씨비의 기하평균임을 알 수 있나요? 점 C를 임의의 위치로 바꾸어도 그때마다 같이 바뀌는 아벨로스와 넓이가 같은데 그런 것 같다는 느낌이 드나요? 보조선을 지워보았어요.
곧 증명해 보이겠지만 임의의 아벨로스에 대하여 원의 지름 씨에이치는 두 선분 에이씨와 씨비의 기하 평균이고 그림의 노란 원판의 넓이는 언제나 그때의 아벨로스의 넓이와 같습니다.
성질 이를 증명해 보겠습니다. 선분 에이씨와 씨비의 길이를 각각 이에이, 이비라고 하면 반원 오원, 오투의 넓이는 각각 둘째 줄의 식과 같습니다. 바깥 반원은 반지름이 A 플러스 B이므로 넓이는 셋째 줄의 식과 같습니다. 따라서 아벨로스의 넓이는 바깥 반원의 넓이에서 안쪽 두 반원의 넓이를 뺀 것과 같으므로 일식과 같이 파이 에이비가 됩니다. 두 번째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와 삼각형 에이치씨비는 닮았고 닮은 비를 이용하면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선분 에이씨와 씨비의 기하 평균이고 이 루트 에이비입니다. 따라서 원 오쓰리의 넓이도 이 식과 같이 파이 에이비가 되어 아벨로스의 넓이는 원 오쓰리의 넓이와 같습니다.
정리하면 세 반원의 호로 이루어진 아벨로스는 그리스어로 본래 구두장이의 칼이었으나 모양이 그 칼과 닮아서 붙여진 이름이고, 큰 반원의 호의 길이는 작은 두 반원의 호의 길이의 합과 같고 넓이가 같은 원이 있다는 것입니다. 수학자들이 오랫동안 신비한 성질을 밝히기 위해 노력했다는 도형 아벨로스에 대하여 생각해 보았는데 원 단원에서 같이 생각해 보면 좋을 듯합니다.